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북면 나산리 저렴한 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문간에는 능소화가 예쁘게 피어있는 그 주택인데요. 왼쪽에는 정원수 소나무가 있고 여기는 철제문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가시면 주차장 같은 하우스가 있고요. 본채는 안쪽으로 쑥 들어와서 본채, 그 다음에 행랑채, 옆에는 약간의 창고 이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우산이에요. 현재는 거주하지 않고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여기는 하우스로 별도 비가림 해놓은 그런 다른 구간입니다. 뒤편을 보시면 이쪽에는 나무 보일러, 화목 보일러가 있고요. 나무 장작이 상당히 좀 많이 있네요. 이쪽에는 옛날에 소를 키우던 그런 우사고요. 본채 안을 보시면 이쪽에 정중앙에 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는 방입니다만 이것을 입식복식으로 이렇게 지금 개조를 하셨네요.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 편에도 조그만 방이 하나 있습니다. 조그만 방이고 상당히 오랫동안 거주하지 않았는지 벽지나 천장, 바닥 상태는 상당히 손을 봐야 될 그런 상태입니다. 뒤편에는 조그만 텃밭이 있는데요. 뒤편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뒤편 경계 지점이고요. 뒤에는 대나무밭, 그 다음에 이쪽이 약간의 텃밭이 있습니다. 지금은 관리하지 않은 잡풀이 많이 나와 있는 그런 형태고요. 여기는 정원수, 소나무, 동백나무가 지금 자라고 있는 그런 텃밭입니다. 방 안쪽에는 조그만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전기가 안 들어온 상태로 상당히 지금 어두운 상태네요. 그 다음에 주방 안쪽에는 욕실, 그 다음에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있고 양변기가 있는 그런 화장실 구조네요. 공중에서 본주택 주변 사항이나 본주택 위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약간 연두색 저 주택인데요. 오른쪽 편은 신축된 전주택 이웃이 있고 앞에는 오래된 또한 농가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뒤편에는 대나무밭이고요. 여기는 수북면 나산리입니다.
수북면 나산리 동네 외곽 쪽에 빠져있는 주택이고요. 대지가 106평, 주택은 본채 행랑채에서 본채가 21평, 앞에 슬레이트 지붕에 행랑채가 6평에서 대장상으로는 21평이 주택으로 지금 등기되어 있습니다. 앞에 연두색 주택, 바로 앞에 행랑채 슬레이트 지붕, 그 다음에 오른쪽에 양철 지붕은 옛날 우사, 축사 쓰던 있는 그런 가건물입니다. 바로 오른쪽에는 이웃주택, 왼쪽 편에도 슬라브에 이웃주택이 있고요. 오른쪽 편에는 2차선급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바로 접해 있습니다. 2차선 포장도로에서 약 5m 들어가면 해당 주택입니다. 들어간 입구도 국유지 국가도로고요. 주변을 보시면 이쪽 방향은 수북면 소재지입니다. 저 4차선 도로는 광주에서 담양 가는 4차선 국도고요. 저희가 삼인산, 병풍산이고 본주택 뒤에는 야트막한 대나밭이 있습니다. 여기는 담양군 수북면 나산리입니다. 나산리 외곽편 한쪽 편 빠져있는 주택이고요. 수북면 나산리는 상당히 큰 마을입니다. 마을이 상당히 길게 되어 있고요. 동네는 1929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담양 수북면 나산리입니다. 이쪽 방향은 수북면 아래쪽 동네 그 방향이고요. 여기는 담양에서 수북 봉산 가는 2차선 도로입니다. 본 주택은 수북에서 봉산면 가는 2차선 도로에서 약 150m 들어오면 동네 외곽편에 2차선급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수북면 소재지, 그 앞으로는 대형 저수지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나산 연꽃 저수지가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21평, 그 다음에 앞에 행랑채는 6평에서 27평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대나무밭, 앞에는 국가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금밭부동산에서 담양군 수북면 나산리 외곽편에 있는 아주 저렴한 주택, 대지 106평, 주택으로는 27평 본채, 그 다음에 행랑채는 선상에 등지가 되지 않는 그런 행랑채, 그 다음에 문간반에 옛날에 소를 키우던 우사 이렇게 되어 있는 저렴한 주택 한 소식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